안녕하세요. 똥강아지들TV입니다. 노엘이가 생후 8에서 9개월, 교정 6에서 7개월에 했던 촉감놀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거트 놀이.
아이고 좋아.
요거트의 맛과 질감에 친숙해지기 위해서 진행했어요.
아이고 맛있어.
숟가락을 주는 이유는 자기주도 식사를 위한 연습이기도 하고
응, 마음대로 안 돼.
눈과 손의 협응 능력을 기르기 위함이기도 해요. 이유식만 먹다가 요거트의 색다른 맛이 노엘이의 미각을 자극했는지 좋아했어요.
뭐야, 눈이 땡그래지고 있어. 먹었죠.
촉감놀이를 진행할 때 아이가 새로운 촉감에 낯설어하면서 만지지 않는다면 부모님이 적극적으로 만지며 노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기가 따라서 놀 수 있답니다. 두 번째, 이유식놀이. 제가 이유식놀이를 진행한 이유는 중기 이유식으로 넘어가면서 입자가 생겨 식감이 달라져서 그런지 아기가 먹기를 거부했어요. 그래서 놀이를 통해 친숙해지라고 이유식 촉감놀이를 진행했답니다.
아이고, 우리 아직이 잘 씻네.
확실히 놀이 후 이유식을 잘 먹었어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세 번째, 바나나 놀이. 바나나는 이유식에 많이 사용하는 재료여서 맛은 친숙하지만 촉감은 매우 낯선 음식이죠. 우리 노엘이도 처음에 만지기를 거부하다가 맛 보여주니 스스로 만지고 먹었어요. 네 번째, 쌀티밥 놀이. 촉감과 식감이 매우 흥미로운 재료입니다. 오돌도돌 촉감이 낯설어 싫어하더니 역시 맛보고 신나라 먹는 노엘이. 쌀티밥을 잡아보며 소근육 발달에도 도움을 줘서 촉감놀이로 추천하는 재료입니다. 다섯 번째, 과일 퓨레 놀이. 알러지 반응 없는 과일, 아기가 좋아하는 과일로 퓨레를 만들어서 진행했어요. 과일의 단맛이 느껴지고 좋아하는 과일 맛이 나니 아기의 반응이 좋았던 놀이랍니다. 촉감놀이는 오감놀이라고도 하죠. 아기의 오감 발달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개월수에 맞는 촉감놀이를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 이상으로 생후 8에서 9개월, 교정 6에서 7개월 아기의 촉감놀이를 소개하였습니다. 영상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에 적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